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가 또 엄청난 프로모션으로 여러분께 찾아왔어요. 네, 지브이 칠십부터 빠르게 한번 볼게요. 네, 오천구백육십오만 원짜리 차량이 네, 면세가를 포함한 할인가가 오천사백육십만 원이에요. GV 칠십 이 점 오 터보 가솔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리고 G 팔십 같은 경우도 육천백이십만 원짜리 차량이 면세가를 포함한 할인가가 오천육백만 원, 거의 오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됩니다. 지브이 팔십도 프로모션이 엄청납니다. 거의 육백칠십만 원 정도가 할인인데 제네시스 G 구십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짜리 차량이 일억 천이백구십구만 원, 와, 무려 팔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요. 네, 렌트사가 공장에서 바로 구입하는 금액이 바로 이 둘 금액을 계산해보니까 육백사십칠만 원 정도가 할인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또 바로 견적맨이지 않습니까? 견적부터 내봤습니다. 금리는 칠 퍼센트로 제가 잡았고요. 같은 견적으로 이 특가 차량이랑 실제 여러분이 대리점에서 구입하는 가격이랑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금리는 칠 퍼센트에 의거해서, 그리고 현재 공채 할인율은 약 구 퍼센트가 잡혀서 현재 기준으로 삼십이만 육천 원이 나오고, 그래서 처음에 총 소요 비용이 삼천이백사십구만 칠천 원이었어요. 그리고 월 납입금은 백이십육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하는 사십팔 개월 장기 렌트 차량이에요. 네, 이렇게 비교를 해봤더니 아까 견적서에 의거를 해서 월 납입금이 백이십육만 육천칠백오십육 원, 그리고 처음에 낼 비용이 삼천이백사십구만 원이었죠. 이 둘만 더해도 이 금액을 벌써 넘어갑니다. 장기 렌트는 보험도 영 원이고 자동차세도 영 원, 그리고 건강보험료도 올라가지가 않아요. 사고가 약간 있기 때문에 사백팔십만 원으로 제가 잡았고요. 자동차세는 칠십칠만 팔천구백육십 원, 그래서 총 이백사십만 원. 하지만 금액 차이가 거의 천만 원이 났습니다. 장기 렌트도 사실 금리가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이렇게 보증금을 처음에 사십 퍼센트를 납부하면은 이제 렌트사에서도 차량을 구입할 때 거의 육십 퍼센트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할인율을 더 높게 적용을 시켜주고 금리도 훨씬 더 낮게 잡아줍니다. 보증금만 납부한다면. 그래서 이게 보증금 사십 퍼센트의 필수 조건이지만 네, 일시불보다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GV 팔십 사십 퍼센트로 제가 견적을 내봤지만 네, 여러분들이 어떤 조건이 유리한지 네, 이것저것 꼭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드디어 제네시스도 이렇게 많은 할인 차량이 나왔는데 네, 제가 일월 판매량을 보니까 그렇게 낮아졌지가 않더라고요. 네, 제네시스 문의 신차 구입 플랫폼 원더굿라이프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정말 좋은 차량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보험이 만약에 저렴하신 분들은 사십팔 개월이 아니고 삼십육 개월, 무조건 삼십육 개월로 하셔야 됩니다. 삼 년이 초과가 되면은 보험료가 처음으로 거의 원상복귀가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보험료가 비싼 분들은 그만큼 더 유리하겠죠. 정말 수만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께 다 상담을 도와드리니까 언제든 편하게 문의를 주시고 여러분께 더 좋은 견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